우리 동네 웰다잉 얼마나 잘 되고 있는지 궁금하시죠? 웰다잉 문화 확산은 바로 우리 지역의 정책과 사업이 제대로 되고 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. 충청남도 당진시의 웰다잉 지표를 알아보겠습니다. 당진시 어디까지 와 있을까요? 안타깝게도 보건소가 사전연명의료의향서 등록 업무를 활발하게 추진해 줘야 하는데 보건소가 등록기관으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 대신 건강보험공단 당진지사가 등록 업무를 해주고 있고 당진시 노인복지관이 등록기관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또 당진시에는 당진 웰다잉 문화연구회가 있어서 민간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당진시는 21%의 초고령 인구 비율을 보유하고 있는 초고령 사회 진입 시점에 있습니다. 그런데 웰다잉 관련 조례는 제정되어 있지 않고 관련 예산도 책정되어 있지 않습니다. 웰다잉 교육이 시행되고 있습니다만 조례와 예산이 제정되고 책정됐을 때 힘있게 추진될 수 있겠죠. 호스피스 시설을 갖추는 것도 필요한 일입니다. 요양병원은 4곳이 운영되고 있습니다.